할렐루야. 마라나타, 찬미 예수. 우리는 모두 기도원 삼백 용사입니다. 믿음대로 될지어다. 아멘. 오늘은 다니엘 기도학교 사백칠십구 일째입니다. 우리 다 함께 찬송가 오백사십구 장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통일찬송은 사백삼십일 장입니다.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온 몸과 영혼을 다 주께 드리니 이 세상 고락한 주 인도하시고 날 주관하셔서 뜻대로 하소서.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큰 근심 중에도 낙심케 마소서. 주님도 때로는 울기도 하셨네. 날 주관하셔서 뜻대로 하소서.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내 모든 일들을 다 주께 맡기고 저 천성 향하여 고요히 가리니 살든지 죽든지 뜻대로 하소서. 아멘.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은 <clears throat> 잠언서 십이 장, 잠언 십이 장 <clears throat> 유진 피터슨의 메시지 성경입니다. 배움을 사랑하면, 배우는 것을 사랑하면, 배움을 사랑하면 그에 따라오는 훈계도 사랑할 것이다. 책망을 거부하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다. 흉계를 꾸미는 자들과 어울리지 않는다. 늪에는 단단히 발 디딜 데가 없지만 하나님께 뿌리 내리면 굳건히 선다. 마음이 따뜻한 아내는 남편을 기운나게 하지만 마음이 차가운 여자는 뼛속의 암과 같다. 원칙에 충실한 이들의 생각은 정의의 보탬이 되지만 타락한 자들의 음모는 결국 와해된다. 사악한 자들의 말은 사람을 죽이지만 올바른 이들의 말은 사람을 살린다. 악한 사람들은 뿔뿔이 흩어져 흔적도 없게 되지만 선한 사람들은 함께 뭉친다. 이치에 닥해 말하는 사람은 존경을 받지만 멍청이들은 멸시를 받는다. 평범하게 생계를 꾸미, 꾸리며 사는 것이 대단한 인물 행세를 하다가 굶어 죽는 것보다 낫다. 착한 사람들은 기르는 짐승을 잘 돌보지만 나쁜 사람들은 잘 대해준다며 집짐승을 발로 차고 학대한다. 착한 사람들은 기르는 짐승을 잘 돌보지만 나쁜 사람들은 잘 대해준다며 집짐승을 발로 차고 학대한다. 오늘은 십 절 말씀까지 봉독에 올렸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또 계속해서 이엠 바운즈의 기도 전집에서 이백삼십육 회 이백삼십육 번째 제목은 기도와 하나님의 섭리, 오늘 일곱 번째 마지막 시간 전해드립니다.
그런데 자연 법칙은 하나님이 세상을 다스릴 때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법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그리고 대체 자연이란 게 무엇입니까? 누가 자연을 만들었습니까? 하나님께서 자연을 다스리고 자연을 통제하며 자연 속에 계시다는 사실을 알 필요가 얼마나 절실한지요. 우리는 자연이나 자연 법칙이 그 법들을 만드신 전능하신 하나님의 종에 지나지 않는다는 것과 하나님께서 그 법칙들 안에 계시며 법칙들은 하나님의 은혜로운 계획을 수행하는 하나님의 종일 뿐으로, 뿐으로 당신의 목적을 수행하기 위해 제정하신 것임을 알 필요가 있습니다. 섭리의 하나님, 섭리의 하나님, 곧 그리스도인들이 기도드리는데 에, 기도의 대상이시며 자기 자녀들의 선을 위해 개입하시는 그 하나님은 자연 위에 계시며 자연에 속한 모든 것을 완벽하고 절대적으로 통제하시는 분이십니다. 아멘. 자연 법칙 가운데 어떤 것도 하나님의 승인 없이 단 한 명의 자녀라도 그 목숨을 빼앗아갈 수 없으며 그같이 슬픈 사건이 단 한 가지라도 만물을 굽어보시는 하나님의 눈길을 피해서 일어날 수 없고 하나님의 임재 없이 발생할 수 없다는 사실을 믿어야 합니다. 다윗은 자식의 생명을 위해 금식하며 기도하였을 때 이 교리를 믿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마땅히 죽어야 할 아이의 죽음에 전혀 관계하시지 않는다면 다윗이 무엇 때문에 아이의 생명을 살려달라고 금식하며 기도하였겠습니까? 게다가 하나님께서는 소들을 위하여 염려하시고 땅에 떨어지는 참새도 다 살펴보시는 에, 보시는데 멸하지 않을 당신의 자녀가 이 세상을 떠나가는 일에 전혀 상관하지 않으실 수 있겠습니까? 또한 자녀의 죽음이 설사 어떤 사람들이 주장하는 듯이 자연법칙의 작용으로 발생하는 것이라 할지라도 그것은 아이의 부모에게 엄청난 고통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 부모들이 그런 교리를 믿는다면 어떤 처지가 되겠습니까? 아이의 죽음은 부모에게 말할 수 없이 큰 슬픔이 됩니다. 이들은 아이의 죽음에서 하나님의 손을 보지 못하는가? 이들은 자녀를 취해감에 있어서 하나님의 섭리도 없고 하나님의 감독도 없다고 생각하는가? 다윗은 자녀의 생명을 유지하는 일에 하나님께서 관여하신다는 사실과 자기 아이를 죽음에서 건지는 일에 기도가 효력을 발휘할 수 있다는 사실을 분명히 알고 기도하였고, 아이가 죽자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렇게 정하셨기 때문이라는 것을 인정하였습니다. 이 모든 일에서 기도와 섭리가 조화를 이루며 작용했고, 다윗은 그 사실을 철저히 이해하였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의 직접적인 허락 없이는 단 한 명의 자녀도 죽지 않으며 그런 사건이 발생한다면 그것은 지혜롭고 선한 목적을 위해 섭리 가운데 일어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아이와 아이의 부모 관련된 모든 사람들에 대한 계획 가운데서 그 일을 일으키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이가 살든지 죽든지 그것은 기도의 제목이 되는 것입니다. 세상사 하나하나에서 통치하시는 당신의 손을 어찌 그리 분명하게 볼 수 있는지요. 하나하나가 내 영혼에 더없이 귀한 복이니 이는 당신께서 그 일을 허락하셨음이라. 이엠 바운즈는 또 시 한 편을 올리네요. 그렇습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읽고 또 묵상하고 전하면서 욥의 신앙을 생각해 봤습니다. 욥의 신앙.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아브라함 시대, 지금부터 사천여 년 전에 믿음으로 살았던 욥이지요. 그런데 욥의 인내를 배워라. 욥처럼 욥의 인내를 배워라. 욥은 열 명의 자녀들이 하루아침에 죽었어요. 그 많던 낙타, 양떼, 소떼, 염소떼, 짐승떼들이 하루아침에 싸그리 싹 사라졌어요. 그리고 건강하던 그의 육체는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요새로 말하면 피부병에 걸려가지고 아마 피부암이었는지도 몰라요. 예? 너무나 가려워서, 이게 고통 중에 가장 큰 고통은 가려운 거예요. 저는 군대에서 그 교회 예배당 불났을 때 화상 입어서 그걸 체험했어요. 그런 고난 가운데서도 욥의 신앙은 어떤 신앙이었죠? 주신 자도 여호와 하나님, 가져 거두, 거두어 가신 자도 여호와 하나님이니 하나님께 감사한다. 예, 대단한 신앙이죠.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 믿음을 얻어야 해요. 예? 그래서 오늘 찬송가 오백사십구 장을 불렀죠. 오백사십구 장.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모든 것은 주님의 섭리 안에 예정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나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어, 넘겨주시옵소서. 주님의 뜻대로 이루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기도죠. 욥은 이 욥기 삼 장에는 감사한다고 그랬는데 사 장부터 보면 그의 믿음이 흔들렸어요. 왜 흔들렸어요? 율법적인 신앙이었기 때문에 그래요. 자기 힘으로 선을 행하고 자기 힘으로 하나님을 믿었어요. 결정적인 순간에 그는 쓰러지고 넘어지고 욥의 세 친구와 말싸움을 하는 거예요. 예? 그때 하나님이 나타나셨죠. 하나님이 말씀하셨을 때 한마디도 대답하지 못했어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여러분들의 가정과 여러분들의 일생에 있어서 어려운 일이 생기고 인간의 두뇌로 생각으로 이해할 수 없는 문제가 생겼을 때 욥기를 읽어보시면 좋아요. 결과적으로 어떻게 됐죠? 하나님께서 그에게 은혜를 주셨어요. 욥의 고백이죠. 욥기 사십이 장에 내가 전에는 주님을 귀로만 들었는데 목사님 설교만 듣고 신앙생활했는데 이제는 내가 눈으로 주님을 배웠습니다. 육신에 속한 그리스도인에서 영에 속한 그리스도인이 된 거예요. 예수님이 완전히 내 인생의 주인공이 된 거예요. 예? 하나님 제일주의, 하나님이 원하신 대로 행하시옵소서. 그게 아브라함의 믿음이죠. 아브라함 믿음이 하루아침에 된 건 아니죠. 이십오 년 기도해서 얻은 아들, 그리고 하나님께 바치라 했을 때 아멘하고 순종하는 믿음까지 자라기에 몇 년이 걸렸어요? 오늘 우리들이 평생을 신앙생활하면서 아브라함의 신앙까지 성장해야 해요. 욥의 신앙까지 성장해야 해요. 인간의 힘으로는 전혀 불가능하다는 것을 고백하면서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로마서 팔 장에 올라가는 거예요. 생명 주시는 영으로 오신 우리 예수님이 나의 영 안에 계시니 그분과 함께 동행하며 살고 있으니 나는 넉넉하게 감사하며 살리라. 넉넉하게 기쁨으로 살리라. 그래서 항상 쉬지 말고 기도하고, 광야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계속 만나를 먹었던 것처럼, 계속 하늘에서 만나가 내렸던 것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계속해서 하늘의 만나를 먹어야 해요. 그래서 제가 계속 말씀하죠. 은혜를 받아야 합니다. 믿음은 내 믿음이 아니고 주님 주신 믿음이에요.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우리 남은 생에 항상 기뻐하며 쉬지 말고 기도하며 범사에 감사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와 말씀으로 함께할 때 성령의 기름 부음으로 계속해서 저와 여러분들의 영적인 믿음이 자라게 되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다니엘 기도학교 사백칠십구 일째 참여해서 배우게 하시고 훈련받게 하시고 연단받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예수 믿으면 변화해야 합니다. 믿음이 성장해야 합니다. 인격이 변화되어야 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인간은 할 수 없어요. 주님께서 은혜를 주셔야 합니다. 하늘의 만나를 계속 먹어야 합니다. 아버지여, 아버지여, 이슬 같은 성령의 아버지여 은혜를 계속 받아야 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소낙비 같은 성령, 비둘기 같은 성령, 기름 같은 성령, 바람 같은 성령, 아버지 하나님이여, 늘 기름 부음을 받아서 예수의 피, 예수의 이름으로 늘 머리부터 발끝까지 가득 채워져서 승리할 수 있는 우리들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이제부터는 나를 위해 기도하는 게 아니라 나만을 위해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의 나라와 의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살 수 있는, 아니 하나님 은혜로 살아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이 종과 함께하는 사랑하는 종들에게 권속들에게 가정 후에 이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옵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의 소원은 통일, 꿈에도 소원은 통일, 이정성 다해서 통일, 통일을 주소서. 이 겨울에 살리는 통일, 이 나라 살리는 통일, 통일을 주시옵소서. 평화와 통일을.